안녕하세요. 아름답지 아니한가 센트인배예요. 여러분들은 동영상 편집 뭘로 하세요? LumaFusion? 아니면 Final Cut? <laughs> 저는 아직 유튜브 초보라 전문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사용하고 있지는 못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VLLO라는 앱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보실까요? 저는 아이폰 텐에스를 구매하고 나서 아이폰 텐에스를 잘 이용하고자 아이폰 앱을 한번 이용해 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알아보던 중 초보 유튜버용으로 또 동영상 편집 기능이 괜찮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한번 이용해 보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너무 좋더라고요. 그전에는 이름이 비모였는데 최근에 이렇게 VLLO라고 이름이 바뀌었어요. 처음으로 유료 결제도 해본 그런 앱이에요. 기능상에서도 약간 불편한 점이 있으면 메일로 보내고 그렇거든요. 그냥 피드백을 주면은 거기에 맞게 대응도 잘 해주고 서비스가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 VLLO 앱을 키면은 어, 포토, 모션 포토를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멋진 비디오를 만들 수가 있는데, 일단 주제가 저희는 동영상 편집이 목적이니까 멋진 비디오, 비디오 탭에서 원하는 비디오를 뭐 세 컷 이렇게 다양하게 선택을 하고, 이렇게 순서도 여기서 정렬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더 편집 툴로 들어가서 변경할 수 있지만 여기서도 간단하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화면 비율, 최종적으로 출력되는 화면 비율을 선택해 주게 되는데 유튜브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십육 대 구를 비율로 지원을 하게 되니까 이걸 선택해주고, 아니면 인스타는 일 대 일 또는 인스타는 구 대 십육도 비율도 적용되죠. 그래서 유튜브용은 십육 대 구니까 유튜브용으로 일단 선택을 해서 다음으로 하면은 로딩 작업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영상이, 동영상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컷 편집에 대해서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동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보면서, 아, 이 부분 컷 편집하고 싶어, 뭔가 부, 영상의 흐름이 부자연스러워 할 부분을 분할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확인을 누르고, 또 이 부분에서 아, 이, 여기까지, 그러니까 한 동영상에서 부분적으로 지워야 될 부분 있잖아요. 여기까지 분할해주고 확인. 그럼 이 가운데 부분 선택해준 다음에 삭제 버튼 있죠? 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가고, 또 여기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 앞에서 하늘 구름이 너무 많으니까 여기까지 다 지우고 싶어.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클릭한 다음에 이 부분을 삭제를 눌러주시면 어, 다 지워져 버렸네요. 그럴 때는 실행 취소를 한번 다시 눌러주세요. 전반적으로 하늘만 보여주고 싶다라고 표현하실 때는 이렇게 해서 분할, 이 부분을 분할하죠. 그러면 뒷부분이 필요가 없으니까 뒷부분을 또 삭제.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하늘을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플레이를 해보면 이렇게 간단하게 동영상 컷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부분을 누르고 분할, 확인, 지우고 싶은 동영상을 클릭한 다음에 삭제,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컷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과 영상 사이 간의 화면 전환을 어떻게 해야 될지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페이드를 주고 싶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닦아내고 주고 싶다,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디졸브 되게 자연스럽게 해주고 싶다. 이것도 시간 흐름도 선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뭐 길게 하고 싶으면 또는 짧게 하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적절하게 화면 전환을 적용시키면은 어, 영상미가 되게 극대화가 이룰 수가 있고요. 하나의 효과를 뭐 다양하게 다 전반적으로 다 두고 싶다 하면 모두 적용하면 똑같은 영상의 화면 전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사이에 영상을 뭐 다른 영상을 또 추가하고 싶다 그러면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추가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럼 확인을 누르고 그럼 영상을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하나의 영상을 클릭하면 하단에 보면 다양한 기능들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프레임에 원래는 원래 원본 사이즈는 이렇게 구 대 십육의 비율의 영상이었어요. 근데 아까 제가 유튜브용으로 만들기 위해서 구, 와이드 스크린으로 설정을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화면 비율을 맞춰주고 원하는, 원하는 부위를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아래 보시면 반전, 세로 반전, 가로 반전 되고 이렇게 동영상을 왼쪽으로 돌릴 수 있고 회전도 쉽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런 되게 이렇게 영상을 다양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점이 되게 편하고, 또 오디오 같은 경우도 배경음악을 넣을 때 있잖아요. 배경음악을 넣을 때 목소리가 나오는 영상들은 소리를 좀 더 부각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만약에 전반적으로 그냥 배경음악으로 소리를 다 내고 싶다 그럴 경우는 음소거 버튼을 눌러서 소리를 이렇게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 영상이 좀 너무 길다, 지루하다, 근데 뭐 컷 편집은 하기 싫고 좀 다양, 빠르게 보여주고 싶다라고 할 때는 이렇게 되게 빨리 컷 편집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이 부분을 뭐 슬로우 모션으로 보여주고 싶다 할 때는 속도를 영 점 일 배까지 낮춰서 영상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 한 번에 여러 번 잘 이용하게 되면은 더 멋진 영상을 연출할 수가 있는 거죠. 맨 처음 클립 같은 경우는 삼 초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면 길게 늘릴 수도 있어요. 루프 현상이라고 하죠. 반복되게 보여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이 영상을 한번 복제를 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보여주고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오늘은 간단하게 영상 컷 편집을 어떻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화면 간의 전환, 그리고 한 클립에서의 부여된 다양한 기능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보시면 다양한 기능들이 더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챕터로 나눠서 자세하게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바이바이.